여기 위에 뭐 있는데? 요 환풍구는 어디로 이어져 있을까요? 에일리언은 이 환풍구도 따라오나? 다 따라오겠지? 하... 어라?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나? 어? 여기 있다. 아이? 여기서 총 쏘면 어떻게 되나? 뭐야, 얘 왜 이렇게 발광해? 어, 뭐야? 오, 씨발! 오, 아니! 아이씨, 개소름. 아니, <laughs> 아니, 나 지하에 있는데 어떻게 알았어? 아니, 얘 왜 발광하나 했더니 나 알아가지고 찾아온 거였냐? 나, 씨발, 나 개 깜짝 놀랐네.